대형 계약 체결 후 이어진 박지현의 가슴 뭉클한 효도, 부모님 결혼기념일 맞아 깜짝 주택 선물, 아들의 깊은 진심에 끝내 오열한 아버지와 대중의 심금을 울린 감동 스토리. 대한민국 방송계의 거물들이 지금 한 청년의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KBS, SBS, MBC라는 지상파 방송 3사가 이례적으로 동시에 움직이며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를 선점하기 위한 대형 프로젝트를 제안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제안은 단순히 몇 회 출연을 약속하는 단기적인 계약이 아니라 무려 3년이라는 긴 시간을 함께하는 초대형 협업 계약이라는 점에서 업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라는 개인의 성공을 넘어 그가 가진 브랜드 가치가 방송 산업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핵심 자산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방송사들이 이토록 공격적으로 박지현에게 러브콜을 보낸 배경에는 철저한 데이터 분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편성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박지현은 단순한 일회성 히트카드가 아니라 3년 이상의 장기적인 성장을 함께 설계할 수 있는 독보적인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박지현이 보여준 실시간 검색어, 체류 시간의 압도적 지속성과 중장년층을 포함한 전 세대 가족 시청자들 사이에서 나타난 높은 호감도, 그리고 라이브 무대 영상의 장기적인 재생 곡선은 방송사들이 그를 파트너로 선택하게 만든 결정적인 지표였습니다. 한 PD는 박지현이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예능 감각을 동시에 갖춘 보기 드문 인재라며 지금이 그의 정점이 아니라 거대한 도약의 시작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3사 제안의 핵심 키워드는 동행과 선점입니다. 연내 대형 특집 프로그램의 고정 참여는 물론이고 아티스트 브랜드를 연계한 음악 프로젝트와 해외 시장을 겨냥한 글로벌 콘텐츠 확장까지 포함된 패키지 형태의 협업입니다. 방송사들은 박지현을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플랫폼의 파트너로 대우하며 그를 자신들의 채널에 묶어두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단순한 캐스팅 경쟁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선점하기 위한 전략적 투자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화려한 성공의 소식 뒤에는 박지현이라는 사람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방송가의 요란한 경쟁이 이어지던 시기 박지현은 조용히 고향 목포를 찾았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결혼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 정성이 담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것은 바로 부모님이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새 집이었습니다. 화려한 연예인의 삶을 살면서도 그의 마음은 늘 무명 시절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부모님에게 향해 있었습니다. 주택계약을 마무리하고 열쇠를 건네는 순간 박지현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두 분이 이제는 고생하지 않고 편히 쉬셨으면 좋겠다는 짧은 진심을 전했을 뿐입니다.
아들의 갑작스러운 선물 앞에 부모님은 끝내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아들이 겪었을 긴 무명 시절의 서름과 고된 연습의 시간 그리고 마침내 일궈낸 성공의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오열하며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화려한 아들의 모습보다 자신들을 생각하며 마련한 이 집의 온기가 부모님에게는 훨씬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한 가족의 고통과 희망이 서린 역사 앞에서 수십억 원대의 대형 계약은 숫자에 불과했고 아들이 건넨 집 열쇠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마음의 증표가 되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사연이 알려지자 대중들은 박지현의 성공이 단순히 운이 아니라 그의 바른 인성과 성실함이 빚어낸 결실이라며 뜨거운 격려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세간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박지현이 지상파 3사 중 어느 곳에 손을 잡을 것인가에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의 측근들은 협상이 결코 빠르지 않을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는 단순히 금액이나 유리한 조건을 쫓기보다 자신과 함께 걸어갈 사람들의 진정성과 방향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의 최정점에서 가장 신중한 태도를 보이는 박지현의 모습은 그가 왜 대중에게 신뢰받는 가수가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그는 지금 방송 산업의 중심부로 이동하고 있지만 그의 마음의 뿌리는 여전히 가족과 노래라는 본질에 닿아 있습니다. 박지현이라는 가수가 오래갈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그의 성공 방향이 늘 사람을 향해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부모님을 향한 지극한 효심과 팬들을 대하는 진솔한 태도는 그가 가진 가창력만큼이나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상파 3사가 3년이라는 미래를 약속하며 손을 내밀고 목포에서는 부모님이 아들의 마음이 담긴 집에서 새로운 희망을 노래합니다. 이 두 장면의 대비는 박지현이라는 청년이 우리 시대에 어떤 의미를 갖는 아티스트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의 다음 선택이 무엇이든 분명한 사실은 이미 방송가의 판은 박지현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성공의 화려함 속에서도 본래의 마음을 잃지 않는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귀감이 될 것입니다. 대형 계약이라는 커리어의 정점과 효도라는 인간적 도리를 동시에 완성해 나가는 그의 모습은 진정한 스타의 품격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써 내려갈 앞으로의 3년은 단순한 연예계 활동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가 세상을 어떻게 따뜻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인 기록이 될 것입니다. 지상파 3사가 동시에 내민 3년 장기 계약이라는 파격적인 제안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트로트 스타라는 카테고리에 갇혀있지 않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방송국이 그를 일회성 시청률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채널의 정체성을 함께 구축할 브랜드 파트너로 인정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KBS는 그의 전세대적 호감도를 활용한 국민 예능의 부활을, SBS는 트렌디한 감각을 결합한 대형 쇼 프로그램을, 그리고 MBC는 다큐멘터리와 음악이 결합한 진정성 있는 프로젝트를 각각 제시하며 박지현의 마음을 잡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가 주목하는 진짜 지점은 이러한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박지현의 선택입니다. 억대 계약금이 오가는 협상 테이블에서도 그는 얼마를 주느냐 보다 내가 어떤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느냐를 먼저 묻습니다. 이러한 신중함은 목포에서 부모님께 집 열쇠를 건네며 흘린 눈물과 궤를 같이 합니다. 그에게 성공이란 누군가에게 과시하기 위한 트로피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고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목포 집의 마당에 서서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던 그날, 박지현은 수십억의 계약서보다 더 무거운 삶의 가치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겼을 것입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이러한 인간 중심적 태도가 오히려 그의 가치를 폭등시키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자극적인 이슈가 판치는 연예계에서 박지현이 보여주는 효심과 성실함은 시청자들에게 신뢰라는 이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이 나오는 방송은 믿고 본다는 대중의 믿음은 데이터로 산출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이며, 이것이 바로 방송사들이 3년이라는 긴 시간을 그에게 베팅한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그는 기술적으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시청자의 삶에 위로를 주는 서사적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이제 대중의 시선은 그가 과연 어떤 방송사의 손을 잡을지에 쏠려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선택을 하든 박지현의 행보는 기존의 문법과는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단순히 더 많은 방송에 노출되는 길보다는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더하고 팬들과 더 가까이 호흡할 수 있는 느리지만 단단한 길을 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목포의 집에서 부모님과 나누었던 소박한 대화들이 그의 음악적 자양분이 되어 앞으로 그가 방송을 통해 보여줄 모습들은 더욱 진실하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박지현의 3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지상파 3사의 뜨거운 구애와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 사이에서 그는 자신만의 속도로 가장 박지현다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성공의 정점에서도 낮은 곳을 바라볼 줄 아는 그가 써내려갈 다음 페이지는 어떤 모습일까요? 분명한 것은 그가 부르는 노래는 이제 단순한 음의 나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진심이 담긴 울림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대중은 그의 계약보다 그의 성장을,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줄 진심을 더 오래 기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파 3사가 한 아티스트를 두고 이토록 치열한 선점 경쟁을 벌이는 것은 방송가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보통 특정 오디션 출신 스타들이 계약 종료 후 여러 채널을 오가며 활동하는 경우는 많았지만 활동의 시작 전부터 3년이라는 장기적인 미래를 보장하며 파격적인 제안을 건네는 것은 박지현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잠재력이 단순한 반짝 스타 그 이상임을 방송사들이 인정한 결과입니다. KBS의 안정적인 제작 환경, SBS의 트렌디한 감각, MBC의 탄탄한 예능 기획력 중 박지현이 어디에 닻을 내릴지는 이제 본인만의 선택이 아닌 향후 3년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판도를 결정짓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습니다. 방송사들이 박지현에게 제안한 3년 장기 계약의 세부 조항에는 단순히 출연 횟수만 담긴 것이 아닙니다. 각 방송사는 박지현의 이름을 내건 단독 음악 토크쇼, 전국 투어 콘서트의 실황 중계권, 나아가 그가 직접 기획에 참여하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리얼리티 프로그램까지 포함한 박지현 유니버스 구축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박지현은 보컬의 깊이만큼이나 인간적인 매력이 풍부해 장기적으로 시청자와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최적의 인물이라며 그를 확보하는 방송사가 차세대 시청률의 주도권을 쥐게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화려한 억대 계약설 뒤에서도 박지현은 여전히 무대 아래의 소박한 청년으로 남아 있습니다. 목포의 부모님을 위한 집을 마련하고 눈물 짓던 어머니의 손을 잡았던 그날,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이 혼자만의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겼습니다. 방송사들의 제안서를 앞에 두고도 그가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은 얼마를 받는가가 아니라 내 노래가 부모님과 팬들에게 어떤 가치로 전달될 것인가라는 본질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태도는 협상 테이블에 앉은 방송사 관계자들마저 숙연하게 만들며 그에 대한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팬덤인 엔돌핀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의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현님이 행복하게 노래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다는 팬들의 성숙한 응원은 박지현이 대형 계약의 압박 속에서도 소신을 지킬 수 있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목포 집 선물 미담이 전해지자 팬들은 효심까지 깊은 아티스트를 응원하는 자부심이 생긴다며 자발적인 기부 활동을 이어가는 등 선한 영향력의 선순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향후 3년이 대한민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대확장의 시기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지상파 3사의 러브콜은 그 시작점일 뿐 조만간 글로벌 플랫폼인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등에서도 그를 겨냥한 콘텐츠 제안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박지현의 목소리가 가진 보편적인 슬픔과 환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세계인의 마음을 두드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박지현은 자본의 논리가 지배하는 방송가에서 사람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수십억 원의 계약금보다 어머니의 눈물을 닦아주는 열쇠 한 벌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의 마음가짐이 역설적으로 그를 더 비싼 가치의 아티스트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박지현이 그려갈 새로운 3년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가 어느 방송사의 손을 잡든 그 손에는 여전히 목포에서 온 소박한 진심과 팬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트로스타로드는 박지현 아티스트가 맞이한 이 거대한 분기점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보며 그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을 정직하게 기록하겠습니다. 숫자로 환산되는 성공의 크기보다 그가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땀방울의 무게에 주목하며 독자 여러분께 박지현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달하겠습니다. 박지현의 시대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KBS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박지현의 정통성과 성실함에 주목했고, MBC는 그의 예능적 감각과 트렌디한 이미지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SBS는 박지현이 가진 확장성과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각기 다른 전략을 가진 방송 3사가 입을 맞춘 듯 같은 기간의 제안서를 던진 배경에는 박지현이라는 원석이 다이아몬드로 세공되기 직전에 가장 가치 있는 순간이라는 판단이 깔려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은 트로트 특유의 깊은 한을 담으면서도 모델 같은 비주얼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젊은 층까지 흡수하는 마력을 지녔다며 방송사 입장에서는 향후 3년의 음악 콘텐츠 방향을 박지현 중심으로 설계해도 무리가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목포 집 한 채에 담긴 아들의 진심, 성공의 목적을 묻다. 수십억 대의 가치가 오가는 지상파 계약서 앞에서도 박지현을 가장 떨게 만든 것은 목포에 마련한 작은 집의 열쇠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고생을 지켜보며 자라온 그에게 성공이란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목포의 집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부동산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그것은 무명 시절의 서러움에 대한 보상이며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부모님께 바치는 가장 정직한 훈장입니다. 어머니의 눈물은 아들이 겪었을 서울의 추운 밤과 고된 연습의 시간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터져나온 안쓰러움의 발로였습니다. 박지현은 그 눈물을 보며 이제야 제가 노래하는 이유를 찾은 것 같습니다. 라며 동행한 관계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결정의 시간, 조건이 아닌 사람과 미래를 향한 선택. 이제 모든 이목은 박지현의 펜 끝으로 향해 있습니다. 어느 방송사의 손을 잡느냐에 따라 그의 향후 3년 행보가 결정되겠지만 박지현 측은 서두르지 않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그는 계약금의 액수보다 자신이 어떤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성장이 대중에게 어떤 위로가 될 수 있는지를 최우선 순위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신중함은 오히려 방송사들을 더욱 조바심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진심은 통한다는 박지현의 평소 철학처럼 그는 자신을 단순한 시청률 도구로 보지 않고 진정한 음악적 동반자로 예우해주는 곳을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 박지현이 써내려가는 성공의 새로운 문법. 박지현은 지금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열기에 취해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습니다. 화려한 서울의 방송가와 평온한 목포의 집 사이에서 그는 자신만의 균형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정점에 도달했을 때 가장 먼저 돌아본 곳이 부모님의 곁이었기 때문입니다. 방송사들이 그를 3년 동안 묶어두려 하는 진짜 이유도 어쩌면 그의 뛰어난 가창력 때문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인성과 진정성이야말로 대중이 가장 오래 보고 싶어하는 콘텐츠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간파한 것입니다. 박지현의 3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여는 집 문처럼 대한민국 방송가의 새로운 문도 그에 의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개인의 고백을 넘어 한 시대를 위로하는 가장 강력한 서사가 되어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